어제 눈이 좀 왔죠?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여러분 따뜻하게 입으시고 조금 마스크 하신 분들도 계신데 감기도 조심하시고 특별히 영과 육의 건강한 밸런스를 잘 유지하는 12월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 저희 채팅방에, 저희가 이제 단체 채팅방에 있어서 제가 매일매일 이제 저희 대림절 묵상도 올려드리고 제가 또 주원 형제가 은혜가 됩니다 이렇게 하니까 제가 뺄 수가 없었어요. 원래 한 번 올리고 말려고 했는데 근데 은혜가 된다니 또 올려줘야죠, 목사가. 그래서 매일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했는데 중간에 사모님이 저희 비욘드 키즈들의 기도 제목을 올렸던 거 기억하세요 혹시? 이렇게 기억하시죠? 우리 아이들의 기도 제목이 이렇게 있습니다 하면서 겸이 노아 이러면서 아이들 엄마들이 또 아직 말 못하는 아기들은 엄마들이 또 이렇게 내용들을 올려주셨는데 여러분 기도하셨죠? 전 이 기도 제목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노아는 제 아들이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 모두가 아, 우리 아이구나 라는 생각을 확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약간 그거 아세요? 대가족의 아빠가 된 느낌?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놓고 기도를 하는 한 주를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라는 공동체를 세우셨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고 나서 교회라는 조직이 세워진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교회가 생겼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은요, 영적인 가족이 됐습니다. 가족은 어떤 존재들이죠? 서로를 돌봐주고 채워주고 이해해주고 기다려주는 존재죠. 가족은요, 그런 것이 가능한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요, 영적으로 그런 가족을 만드신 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 가족이 없는 솔로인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자녀가 없는 사람들도 있고요. 부모님이 일찍 소천하신 분들도 계시고요. 여러 이야기들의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정을 선물로 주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아이들도 선물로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래이고 우리 비욘드의 미래이고 여러분을 그대로 닮은 아이들이 자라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요, 우리 아이들을 품고 함께 키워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주중에 좀 들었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성장 발달을 합니다. 이제 노아가 4살에서 5살로 올라갑니다. 근데 겸이도 그렇지만 요즘 노아가 좀 자는 걸 싫어해요. 자면 꿈을 꾸니까 이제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꿈을 꾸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주중에 봤던 뭐 어떤 애니메이션이나 아니면 어떤 이야기들 중에서 노아는 문이 쾅 닫힌 적이 있어요, 한번. 근데 그 문 닫힌 소리가 무서워서 잘 때 그 이야기를 하면서 잠을 잘 못 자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은요, 성장 발달을 가져가면서 기도 제목들이 자꾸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놓고 같이 기도하면서 함께 저희도 성장하는 거죠. 누군가는 결혼을 준비하고, 누군가는 취업을 준비하고, 누군가는 자녀를 양육하고, 이런 모든 우리 인생의 여정들을 함께 기도로 나아갈 때에 우리는 정말 가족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모인 우리들은 이제 성인이잖아요. 우리 자녀들은 그렇게 성장하지만 우리는 성인입니다. 사회생활도 하고요. 때로는 공부도 하고요. 또 연애도 하고요. 가정도 꾸립니다. 바쁘게 살면서 무엇인가 우리는 책임을 지면서 살아갑니다. 부모님도 책임지고 일터도 책임지고 자녀들도 책임지고 회사도 책임지고 내 인생도 내가 책임을 집니다. 그러면서 마음 한구석에는 약간 비욘드 키즈들처럼 누가 나를 좀 돌봐줬으면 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키덜트라 그러죠. 우리는 어른이지만 우리 내면에는 조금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고 의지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 어린아이 같은 마음들이 모두에게 다 있습니다. 우리는 늘 돌봐야 되고 늘 책임져야 되고 늘 무엇인가 해야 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성적을 책임져야 됩니다. 직장에서는 성과를 책임져야 됩니다. 가정에서는 자녀들과 아내와 부모님과 제 동생이나 아니면 누나, 언니, 오빠들을 책임져야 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정작 누군가를 책임지다 보면 나 자신을 놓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회학자들은요, 현대 사회를 가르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Fatherless society, 그러니까 아버지가 없는 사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의미냐면요, 육신의 아버지가 없다는 의미가 아니고요, 내 삶을 끝까지 책임지는 무엇인가가 사라진 그런 것들이 부재한 시대다. 그러니까 모두 고아와 같은 마음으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 사회학자들이 쓰는 용어예요. 나의 실수를 끝까지 책임져주고 덮어주고 든든하게 지켜주는 절대적인 보호자나 때로는 국가나 어떠한 단체가 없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시대는요, 정말 냉혹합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 뉴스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많은 사건 사고가 대한민국에 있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좋아하고 우리가 막 환호하는 연예인들의 많은 이슈들이 터졌습니다. 저도 좋아하는 배우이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개그맨이기도 하고 이런 분들의 법적인 문제들이 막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시끄러웠는지 모릅니다. 연예계가요, 아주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누구 하나 지금 여기에서 연결되면요, 그 사람도 나락에 떨어지는 그런 지금 살얼음판 같은 그런 연예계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의 잘못이 확실해요. 그들이 잘못한 게 확실합니다. 근데 그동안 통상적으로 벌어졌던 죄에 대한 문제들이 막 드러나는 시대를 살고 있는데, 이들을 대하는 사회의 모습과 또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사는 세상의 단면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이들을요, 우리는 인플루언서라고 이야기하고요, 아이돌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연예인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무비스타라고 우리가 추앙하면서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좋아하고 그들이 하는 것들을 따라 했었습니다. 그런데요, 문제가 탁 터지니까요, 소위 말하는 손절해버립니다. 저 사람들 다 언팔하고 이 사람들 잘못했다고 이야기하고 이 사람들이 했던 모든 과거들이 막 캐내어져서 밝혀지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이들만의 이야기가 아니고요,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시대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쩌면요, 다들 잘 짜여지고 멋있게 만들어진 가면 뒤에 숨어서 우리 자아를 감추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페르소나라고 이야기하죠. 가면 쓰면서 겉으로는 괜찮은 척, 뭐뭐 한 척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말씀, 이사야 말씀 저희가 3주째 보고 있는데 같은 말씀을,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소망이 된다라는 생각이 탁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여러분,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요, 세상의 모든 이야기들을 꿰뚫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상황을 뚫어버리는 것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현상과 환경이 아니고요, 진리는요, 모든 것을 꿰뚫어 버립니다. 오늘 이사야의 말씀은요, 환경과 상황을 넘어서 우리에게 소망으로 오시는 그 메시아, 바로 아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했습니다. 오늘 대표기도 해주실 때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용사 같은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지키셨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지난주에 나눴습니다. 그런데 오늘은요, 그렇게 강력하게 이 땅 가운데 오신 용사 되신 예수님께서, 전능하신 주님이요, 갑옷을 막 벗어버리세요. 그리고 가장 따뜻한 모습으로 우리를 품에 딱 안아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그 내용을 보면서 함께 하나님의 마음을 좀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싶은 예수님의 세 번째 이름은요, 바로 영존하시는 아버지입니다. 따라해봅시다. 영존하시는 아버지. 영존하시는 아버지. 히브리어로 이 아버지라는 말은요, 아비, 아바라고 쓰입니다. 오늘 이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아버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context, 우리의 상황으로 우리는 보통 내용을 생각합니다. 특별히 단어라는 걸 생각해요. 저에게 아버지는요, 저희 아버지 목사님이신 조범식 목사님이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에게 아버지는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아버지의 이미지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좋은 이미지가 있을 수 있고, 누군가는 나쁜 이미지가 있을 수 있고, 누군가는 왜곡된 이미지가 있을 수 있고, 누군가는 영화에 나온 어떤 아버지의 모습이 우리가 생각하는 아버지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요, 우리가 21세기 현대를 살아가면서 성경을 읽다 보면 현대의 생각과 context로 성경을 보는 오류를 범하기도 합니다. 근데 성경이 기록됐던 그 배경과 그 내용들을 조금 더 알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좀 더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요즘 그래도 아버지에 대한 이미지가요, 조금 그래도 좀 부드러워졌습니다. 과거에 아버지 하면요, 약간 경상도식 아버지가 생각이 났습니다. 아버지가 딱 들어오면 밥만 딱 먹고 밥 먹자, 밥 먹고 자, 주무셔. 그리고 아침 출근하셔. 이런 이미지가 보통 한국에서 말하는 아버지의 이미지였는데 요즘은 조금 이제 하준파파 같은 아버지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막 부드럽게 아들 챙겨주고 막 재밌는 아버지에 대한 이미지가 좀 있는데, 오늘 본문에 이사야가 말하는 아버지의 이미지는요, 사실 그런 아버지의 이미지와는 조금 다른 이미지입니다.
우리가 이 영존하신 아버지라는 이름을 알기 위해서는요, 2000여 년 전에 근동지방의 아버지로 우리가 조금 더 들어가야만 합니다. 이제 고대 근동의 역사나 문헌을 보면요, 이 아버지의 이미지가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아버지라는 호칭이요, 생물학적인 아버지에게만 붙여지지 않은 것을 문헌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생각하면 보통 이제 생물학적인 아버지만 일반적으로 생각하잖아요. 근데 고대 근동에는요, 이 아버지를 뜻할 때는요, 생물학적인 아버지도 물론 있지만 보통은 왕에게 아버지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왕은요, 자신들의 백성들에게 자녀라고 불리는 그런 이미지가 좀 있었습니다. 왕의 정치적이고 통치하는 그 모습을 아버지라고 묘사하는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고대 이제 수메르의 그런 문헌들이나 뭐 아카드 그런 것들을 찾아보면, 아니면 이집트의 문헌들을 찾아보면 아버지 하면 보통 왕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함무라비 법전 여러분 아시죠? 이 함무라비 법전에도 보면요, 특별히 왕은요, 신들의 대리자로 백성들을 자녀라고 칭한다 라고 말하는 내용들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요, 그 당시에 일반인들이 갖고 있는 왕, 아버지에 대한 이미지는요, 왕에 대한 이미지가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그 이유가 뭐냐면요, 가부장적인 권위를 이제 정당화하기 위해서 왕이 내가 너희들의 아빠와 다름없으니까 내 말을 들어야 돼 라는 이미지를 가져가기 위해서 왕과 아버지를 일치시켰습니다. 우리 과거에도 우리 조선시대에도 군사부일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왕과 아버지와 스승은 하나다, 이런 용어가 있었던 것처럼 고대 근동에도 그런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이런 거죠. 내가 이 나라의 아버지니까 너희들은 나에게 세금을 바쳐야 돼. 내가 말하는 건 내가 아빠니까 자녀인 너희들은 들어야 돼. 이게 바로 왕이 통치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대신 내가 너희를 지키고 내가 너희를 먹여 살릴 거야. 내가 왕이자 너희의 아빠야 라고 이야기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고대 사회의 이 아버지라는 단어는요, 조금 더 압도적인 힘, 통치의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백성들은요, 아버지를 생각할 때 아, 우리 보호자다 라는 마음도 있었겠지만 한편으로는 좀 두려워하기도 하고, 아, 이분에게 내가 제어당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그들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가끔씩 왕들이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폭군들도 등장합니다. 그래서 무서운 아버지의 이미지들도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세상의 왕들은요, 힘으로 백성들을 그리고 힘으로 자녀들을 착취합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봤는데, 우리가 이사야서 말씀을 쭉 봤잖아요. 지금 한번 주보 보실래요? 주보에 말씀이 있는데 우리 말씀을 한번 읽어봅시다. 오늘 본문 말씀 6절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한 아기가 우리를 위해서 태어났다. 우리가 한 아들을 모셨다. 그는 우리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그의 이름은 놀라우신 조언자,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신 아버지, 평화의 왕이라고 불릴 것이다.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오실 메시아를 예언하고 계신데 지금 그 아이의 이미지를요, 지금 전능하신 하나님, 그 다음 뭐라 그랬죠? 아버지라고 표현하셨어요. 지금 우리가 고대근동의 아버지에 대한 이미지를 쭉 나눴잖아요. 그러니까 메시아이신 예수님에게 왜 아버지를 붙였지? 하필 아버지라는 단어를 붙였지? 라는 생각이 우리 가운데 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요, 예수님께서는 왕적인 권세를 가졌다는 의미도 있지만 예수님의 아버지 되심을 통해서 아버지의 이미지를 바꾸시려는 하나님의 의도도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아버지는요, 군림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전능하신, 앞에 전능하신 나오죠. 전능하신 힘을 가지고 아버지와 같이 행하시지만 군림하지 않으시고 보호하시는 내용들이 성경 곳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한 구절 볼게요. 68편 5절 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거룩한 곳에 계신 하나님은
아버지, 과부들을 돕는 재판관이시다. 하나님은 외로운 사람들에게 법률을 마련해 주시고 갇힌 사람들을 풀어내셔서 형통하게 하신다. 그러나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은 메마른 땅에서 산다.
아멘. 지금 시편 말씀에는 이제 하나님의 이미지가 등장합니다. 고대 근동에는요, 가장 힘이 없고 백도 없고 가장 쓸모없다라고 여겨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고아와 과부였습니다. 그들은요, 사회적으로 세금을 낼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니었습니다. 거꾸로 세비가 나가는 거죠. 그들을 돌봐야 되고 문제가 생기니까 오히려 그들에게 재정이 지출돼야 되고 에너지가 쏟아져야 되니까 국가에서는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고아와 과부였습니다. 그러니까요, 세상의 왕들은요, 이들에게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이들이 그냥 살다가 죽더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그게 바로 왕들이 그들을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세상의 왕이랑 다르게 이 땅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요, 스스로 자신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고아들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십니다. 고아들의 아버지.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과부들을 돕는 재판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 과부들이 얼마나 이제 문제들을 많이 경험했겠습니까? 세상은요, 그들을요, 마이너 취급하면서 그들을 못 살게 굴었습니다. 그러니까 재판장이 과부들을 돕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자신을 고아들의 아버지, 과부들의 재판장이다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 가운데 아버지의 이미지를 바꿔주시는 겁니다. 세상의 아버지는 착취하고 힘으로 통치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는요, 우리 아버지 되시는데 특별히 거친 바람을 막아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지키시고 끝까지 우리를 대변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쉽게 말하면 울타리 같은 존재다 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는 겁니다. 서두에 이야기했죠. 우리는 기댈 곳이 없는 존재, fatherless한 소사이어티에 살아가지만 성경은 말합니다. 아니, 너에게는 아버지가 있어. 너희를 지키시는 분이 계셔. 너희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이 계셔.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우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너희들이 이렇게 가야지, 이스라엘 정신 차려, 이렇게 해서 막 때려가지고 데리고 가시는 그런 이미지가 아니고요. 끝까지 인내하시고 기다리시고 지키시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으로 그들을 인도하신 아버지이셨습니다. 가부장적으로 컨트롤하는 분이 아니고요. 오히려 세상의 위협으로부터 그들을 지키고 보호하면서 본인이 비난과 비판을 받고 지키시는 아버지의 이미지, 강력한 재판관 되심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라는 단어에 수식어가 붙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오늘 아버지라는 단어에서 수식어가 붙는데요. 영존하시는 아버지라고 붙습니다. 영존하시는. 여기서 이제 아비가 아버지 제가 이야기했죠. 여기서 말하는 아드라는 단어가 영존하다라는 단어인데요. 좀 이제 한문이니까 어렵죠. 근데 이 아드는요, 영원하다, 지속적이다, 끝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는요, 우리에게 끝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우리를 끊임없이 지키시는 분, 그리고 유한하신 분이 아니라 영원히 나의 아버지 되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왜 성경 하필 아버지 앞에 아들을 붙였을까요? 이왕이면 좀 돈 많은 아버지, 능력 있는 아버지, 아니면 뭐 멋있는 아버지를 붙일 수 있잖아요. 근데 왜 영원한이라는 단어를 붙였을까요? 그것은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겪는 아버지 때문입니다. 저는 아버지를 참 존경해요. 제가 이제 신학을 하면서, 제가 원래 수의사가 꿈이었는데 제가 신학을 하면서 아버지의 목회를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아버지를 닮고 싶었어요. 지금도 아버지를 너무너무 존경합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도요, 시간이 지나시면서 늙는 것을 제가 봅니다. 어렸을 때요, 지금 노아가 아마 그럴 거예요. 저를 슈퍼맨이라고 생각해요. 아빠한테 부탁하면 다 되고요. 아빠한테 말만 하면 다 되고요. 아빠가 하는 게 제일 좋아 보여요. 그게 남자아이들의 특징이잖아요. 저도 저희 아버지가 그랬어요. 아버지가 하시는 게 제일 멋있었고 아버지가 말하는 게 다 옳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렇게 슈퍼맨 같던 아버지도요, 점점 점점 작아지시는 걸 봅니다. 몸도 조금씩 아프시고요. 때로는 이제 요즘 AI 시대잖아요. 저에게 질문하십니다. 이 챗GPT라는 게 있는데 이거 어떻게 써야 되냐 물어보시기도 하고, 목회하시다가도 도움을 요청하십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하고 싶은데 저한테 이제 조 목사 이렇게 부르시거든요. 조 목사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러면요, 도와드리면서 제 마음 한편에는요, 약간 그 이상한 기분이 듭니다. 영원히 슈퍼맨일 것 같던 우리 아버지가 점점 점점 작아지시는구나. 그리고 언젠가는 아버지가 저를 떠날 날이 오시겠죠. 저 역시도 노아에게는 슈퍼맨 같던 아빠가 언젠가는 떠나는, 제가 사라지는 날이 생기겠죠. 인간은 그렇습니다. 나이를 먹어가면요, 총명하던 분들도요, 조금씩 이제 둔해지기 시작합니다. 많이 갖고 있던 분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없어지기도 합니다. 육신은요, 늙고 병든 게 당연합니다. 경제력도 잃어버리고요, 결국 우리 곁을 떠나는 날이 주변에 생깁니다. 효도하세요. 효도하세요. 그런 아버지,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육신을 갖고 있는 아버지의 한계입니다.
하지만 이사야 선지자는요, 우리를요 시간을 초월하는 그곳으로 끌고 갑니다. 이사야서 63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않는다 하여도 오직 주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예전부터 주님의 이름은
우리의 속량자이십니다.
아멘. 이 내용이요, 되게 절절한 이스라엘의 고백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은요, 야곱이 이름 바뀌었을 때 이스라엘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야곱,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자신들의 정체성을 꼭 이야기할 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쭉 나오잖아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러니까 자신들의 조상에 대한 이야기를 늘 합니다. 근데 지금 아브라함도 야곱도 이미 다 무덤에 있습니다. 다 죽었잖아요. 근데 그들은 자신들을 케어해주거나 챙겨줄 수 없지만, 그런 존재가 아니지만 하면서 뭐라 그럽니까? 아비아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신다 라고 이스라엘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십니다. 믿으십니까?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시간을 초월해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어렸을 때, 자라날 때, 나이 먹어서, 아니 우리가 죽어서 영원한 그 세계에 갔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지신다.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제가 제 자녀를 영원히 책임질 수 없지만 하나님은 저의 아버지이시기도 하지만 노아의 아버지이시기도 해서 노아를 영원히 책임지시는 겁니다. 이게 우리 가운데는 소망입니다. 유한한 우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에게는요, 이게 너무 소망되는 말씀이라는 거죠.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유통기한이라는 것을 봅니다. 음식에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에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물품, 관계, 여러 가지 다 모든 것에 유통기한이라는 것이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이에도 언젠가는 관계가 틀어질 때가 있고요. 부모님과 자녀들과 친구들과 시간이 지나면 관계가 서먹해지거나 이별을 경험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존재론적으로 우리는 늘 외로운 존재입니다. 내 가운데 영원한 것이 없기 때문이죠. 그런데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아니, 너에게 영원한 것이 있어. 바로 하나님이셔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요, 상황에 따라 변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믿으십니까? 내가 변할지라도 하나님은 영원히 계셔서 우리를 붙잡으십니다. 시간이 지나서 우리를 떠나시는 분이 아니고요, 우리가 떠나더라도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실패해서 엉망일 때에도, 성공해서 잘 나갈 때에도, 나이를 먹어서 힘이 없을 때에도 한결같이 우리를 지키시는 그분, 그분이 영존하시는 아버지 되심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신뢰 대상은요, 썩어 없어질 것들이 아니라 영원한 그분, 그 하나님의 말씀이 됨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앞서 제가 근동지방의 아버지의 모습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아버지가 그냥 막 무뚝뚝하거나 같이 간 옆에 있는데 막 불편해. 그럼 여러분 아버지와 함께 있고 싶으십니까? 아니요. 막 아버지가 막 나랑 뭔가 의견이 안 맞아. 그럼 같이 앉아 있어도 너무너무 불편합니다. 무뚝뚝하면 괜히 말 걸었다가 그냥 시끄럽다 그러면 분위기 이상해지니까 그런 아버지와는 함께 있는 것이 불편한 거죠. 근데 성경에서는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묘사하는데요, 엄청 따뜻하고 엄청 자상하신 아버지로 묘사합니다. 이사야서 63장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님께서는 그들이 고난을 받을 때에 주님께서도 친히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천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구하게 하지 않으시고 주님께서 친히 그들을 구해주셨습니다. 사랑과 긍휼로 그들을 구하여 주시고 옛적 오랜 세월 동안 그들을 지켜들고 안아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하늘 보좌에서 야, 천사 A 저기 가서 쟤 좀 구원해줘봐. 야, 천사 B 가서 좀 재정 좀 풀어줘봐. 천사 C 가서 야 눈물 좀 닦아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성경은요, 친히 친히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대화하시고 이끄시는 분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은요, 그냥 힘들지 라고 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동일한 아픔과 동일한 어려움을 직접 경험하시고, 야, 너 진짜 아프지. 내가 경험해보니까 진짜 아프지. 너 진짜 힘들지. 괜찮아. 일로 와. 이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살면서, 아니 지금의 삶을 살면서 여러분 가운데 문제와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근데 주변에서 그냥 힘들지 힘내, 이 정도의 이야기에 위로되십니까? 근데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힘든 그곳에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기뻐할 때 진짜 기뻐하세요. 왜냐면요, 그곳에 계셨기 때문이에요. 그 하나님이 지금도 온몸으로 공감하시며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자, 이제 성탄을 준비하면서 이 대림절 기간에 무엇이 우리 가운데 소망이 될까? 한 주간 제가 또 뉴스를 보면서 점점 어두워지는 이 세상 가운데 뭐가 소망이 될까 묵상하면서 이 말씀이 저에게 정말 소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시는구나. 정말 세상은 더 어두워지는 것 같고 사회 문제들은 더 깊어지는 것 같고 재정적인 이슈들 터지고 누구는 아프고 누구는 괴로움 가운데 있고, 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그들의 하나님이시기도 하구나. 온 세상 창조하신 그분이 이 세상을 지금 끌어안고 계시는구나. 이것이 저에게는 소망이 됐습니다. 안으시고 이해하시고 공감하시는 그분, 그분의 음성을 듣는 이번 대림절 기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제가 앞서서 이런 얘기했죠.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무엇인가 감당해야 되는 존재다. 무엇인가 책임져야 되는 존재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가면을 쓴다 이야기했는데요. 그 가면을 우리는 신앙생활에까지 가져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 나오면요, 나이스한 크리스천이 됩니다. 아이고, 잘 지내셨어요? 한 주간 평안하셨죠? 샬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좀 구조교회에서 아이고 권사님, 아이고 장로님, 아이고 목사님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서로 체면치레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속은요, 문드러지고 하나님 앞에서 아프고 힘든데도 아프다고도 얘기 못하는 우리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시편 기자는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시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가역게 여기듯이 주님께서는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가엽게 여기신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창조되었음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며 우리가 한낱 티끌임을 알고 계시기 때문이다.
아멘. 이게 또 위로가 얼마나 됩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창조하신 그분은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알고 계십니다. 한낱 티끌밖에 안 되는 그런 우리의 모습, 어떻게 창조되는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과도한 것을 요구하지도 않으십니다. 너 이거 왜 안 했어? 너 이렇게 살아야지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야, 티끌밖에 안 되는 네가 정말 고생 많았다. 야, 얼마나 너 괴롭냐. 잘하고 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그분은요, 우리가 어떻게 창조되었는지를 알고 계십니다. 부서지고 날아가기 쉬운 티끌, 그런 존재인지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신앙생활 하다가 삶을 살다가 넘어질 때, 야, 너 그거밖에 안 돼? 정신 차려, 너 성경 읽어야지, 말씀 뭐 기도해야지, 주일 예배 빠지면 안 돼, 질책하시는 분이 아니고요. 그 넘어진 자리에서 괜찮아, 일어나, 함께 할게, 괜찮아, 너를 그렇게 힘들게 한 것들 내가 다 막아줄게. 이게 하나님의 음성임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분이요, 2000여 년 전에 이 땅에 아기 예수님을 보내신 겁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어 우리의 그 연약함을 같이 경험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위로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상은요, 정말 냉혹합니다. 세상은요, 변합니다. 심지어 부모님도 아버지도 시간이 지나면 연약한 존재로, 그리고 우리를 떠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요, 그런 세상 속에 우리 가운데 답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영존하시는 아버지가 계시다는 겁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 우리를 억압하는 폭군이 아니고요, 세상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울타리가 되어서 지켜주시는 그분, 그리고 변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는 그분, 책임지시고 신실한 보호자 되시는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예수님은요, 실제로 공생사역을 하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에게도 하시는 말씀이에요. 함께 얘기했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약속을 붙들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은요, 우리를 고아와 같이 아버지 없는 사회 가운데 우리를 몰아넣고 있습니다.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홀로 두지 않으시겠다. 실제로 승천하시면서 우리 가운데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세상의 문제 가운데, 환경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좌절하고 낙심할까요? 아니요. 우리가 가져야 되는 자세는요, 아버지께 이것을 가지고 나오는 겁니다. 어렸을 때 제가 봤던 아버지, 그 슈퍼맨 같은 아버지가요, 변화된다 말씀드렸죠. 근데 하나님은 진짜 슈퍼맨보다 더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전능자 되십니다. 기묘자요 모사 되십니다. 그리고 영원하신 아버지 되십니다. 우리는 그 아버지 앞에 나아가야만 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안 나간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진짜 주님 품에 안기기를 원하세요. 제가 아들 키워보니까요, 언제가 제일 기분 좋은 줄 아세요? 막 찡얼찡얼대고 힘들다가도 저한테 와가지고 아빠 안아주세요 딱 안길 때예요. 나 아빠 나 못하겠어요. 안아주세요. 이 안기면 아빠인 저에게 막 힘이 납니다. 다 해주고 싶어요. 하나님도요, 우리 가운데 그것을 요청하십니다. 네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나와 함께 있었으면 좋겠어. 이 대림절 기간에 지금 세상에 너무 많은 이야기들로 혼란스럽지, 나에게 오렴. 내가 너에게 진짜를 이야기해줄게. 내가 너를 인도해줄게. 바로 그 하나님 앞에 이번 한 주간 온전하게 거하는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을 고백하는 찬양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되십니다. 그 하나님, 우리를 고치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오니 하나님 나의 아버지 되주십시오. 우리 함께 고백하면서 함께 아바 아버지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